네, 반갑습니다. 주미다 정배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여다볼 종목은 솔디펜스입니다. 솔디펜스 차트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잡주죠. 월봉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거래 정지돼가지고 올해 오월 달에 거래 재개가 돼가지고 완전히 흘러내렸습니다. 거래 정지 전 칠천 원대 가격은 개뿔 이천이백팔십 원 저점까지 찍었네요. 이 사면 변경 전에 아마 횡령배임 이슈가 있어가지고 거래 정지가 됐었던 것 같고, 개선 기간 동안, 어, 영업이익 흑자를 만들어내면서 조금, 어, 재무 구조상 안정적인 기업이 되고 대주주도 바뀌고 하면서 솔디펜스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래 재개가 되면서 이제 최대 주주도 삼 년간 보호예수로 잡히게 되었고요. 하지만 이제 거래 정지된 종목들이 그런 것처럼 거래 재개가 되자마자 그냥 하염없이 예, 육 개월 동안, 육 개월, 아니, 칠 개월, 팔 개월 동안 흘러내리면서 이천이백팔십 원을 찍었습니다. 아무도 시장에서 관심을 받지 않아, 관심을 주지 않았고, 솔디펜스 같은 경우는 방산기업이에요. 올해 한 해 방산주가 워낙에나 뜨거웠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움직임을 보여주지 못한 비운의 방산 종목입니다. 근데 이 종목이 오늘 거래량이 사백 종목 이상 터지면서 추세를 돌려놨죠. 지금 우크라이나 종전 이슈 조금 나오면서 그 방산 기업들이 조금 단기적인 조정 아니면 횡보 구간에 들어섰는데, 전체적인 방산 기업들 자체도 조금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한화 시스템이라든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현대로템, 대표적인 방산 기업들이 단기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살아나는 분위기고, 미국이 최근에 이제 베네수엘라를 침공을 하면서 한 번 더 확인을 시켜줬습니다. 그냥 미국은 더 이상 전 세계 경찰을 자처하지 않겠다. 지금 뭐 중국, 대만 이슈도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북한, 러시아를 끼고 있기 때문에 과거에는 이제 정치적 이념을 바탕으로 이제 동맹국들 편가르기 해가지고 미국이 동맹국들을 지켜주는 역할을 했는데, 미국은 이제 그런 거 안 하겠다. 우리 지구의 경찰 이제 안 할래. 우리가 우리 돈 써가지고 안 할 거니까 너희가 알아서 군사력 증강시켜가지고 어, 군비 올려가지고 너희, 너희가 스스로 방어해라. 이런 스탠스로 조금 취하고 있죠. 유럽뿐만 아니라 동아시아 그리고 남미 이런 것만 봐도 이번 베네수엘라 사태 때 조금 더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좀 방산주들이 반등을 하고 있고, 어, 솔디펜스 같은 경우도 어, 솔디펜스뿐만 아니라 거래 재개된 종목들은 이런 형태로 고래 형태는 여러 가지인데 깊게 골을 판 다음에 세력들이 다시 반등시키는 경우가 역사적으로 많습니다. 왜냐하면 거래 재개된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일단 시장에서 딱 봐도 거래 재개 종목 알지 않습니까? 낙인이 딱 찍혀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뢰가 없기 때문에 개인들의 수급이 붙지가 않고, 대주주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거래 재개될 때 삼 년간 보호예수로 묶이고 있기 때문에, 묶이기 때문에 세력 입장에서는 매물대가 없고 거기다가 또 추가적으로 골까지 만들어놨기 때문에 매물대가 없고 또 최대주주, 왜냐면 세력들이 주가를 또 들어 올렸을 때 최대주주가 털어버리면 남 좋은 꼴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 최대주주에 대한 공포도 없는 게 이런 거래 재개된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골을 신나게 팠다가 추세 돌려가지고 대시세를 내는 경우가 많거든요. 최근에는 좋은 사람들 같은 경우도 거래 재개되었고 골 신나게 파고 오백 원까지 갔다가 이천구백이십오 원 거래 재개된 금액을 시원하게 뛰어넘어 버리면서 상승을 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골 파는 기간이 솔직히 세력들 마음대로기 때문에 얼마나 걸릴지 모릅니다. 그리고 상승 패턴 또한 종목들마다 되게 다르게 나오고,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예측하기는 어렵지만은 그래도 골 파는 기간 동안 세력들은 매집을 하고 거래 재개되기 전까지 금액은 확인을 하더라라는 게 좀 골자입니다. 그리고 솔디펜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방산기업이고 흑자로 돌리는 데 성공한 뭐 한화그룹에도 납품을 하고 있더라고요. 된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뉴스 띄우면서 어떤 뉴스가 붙을지 모르겠지만 추세 돌린 이 시점 뉴스 띄우면서 어떤 형태로 상승할지 모르겠지만 추세를 돌릴 수가 있겠다. 강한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다. 거래 재개되기 전 칠천억 금액대까지 그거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솔디펜스 방산주들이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 와중에 타이밍 좋게 오늘 상한가 들어가면서 추세를 돌려놨고요. 지금은 뭐 초대형주들이 대형주들 아니면은 시가총액 완전히 적은 시가총액 칠백억짜리 이런 잡주들만 시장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솔디펜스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주미다에서는 이렇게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놓칠 수 있는 종목들 녹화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저희 고정 댓글하고 영상 더보기란 보시면 텔레그램방 주소가 있습니다. 거기 입장하시면은 저희가 관련된 종목들 뉴스라든지 아니면은 단타, 종가 베팅, 무료 추천주도 함께 구독자분들과 하고 있으니까 입장하셔가지고 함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상 주미다 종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